감사를 믿음으로 훈련하라. 다니엘 육 장 십 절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지난 한 달을 안식달로 가지는 동안 왕복 스무 시간이 넘는 거리를 자동차로 달려서 말씀 집회를 인도하고 돌아온 후에 집 대문을 열면서 한 말이 주님 감사합니다 였습니다. 무엇보다 성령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방문했던 교회에 꼭 필요한 말씀으로 역사하신 것이 감사했고, 많이 약해진 체력 때문에 걱정했지만 건강하게 다녀온 것과 구십 도를 웃도는 무더운 날씨에도 십이 년 된 차가 에어컨을 잘 뿜어내며 달려준 것이 감사했습니다. 우리 신앙인은 누구나 이렇게 일이 잘 될 때는 감사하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일이 잘못될 때에는 감사보다는 원망과 불평이 쉽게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니엘은 일이 잘 되었을 때 감사한 것이 아니라 일이 아주 잘못되어서 자칫하면 자신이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위기가 닥쳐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감사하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다니엘은 이러한 감사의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첫째, 믿음으로 그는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성경 구절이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로 시작이 됩니다. 다니엘은 상황 판단이 안 되고 무지해서 감사한 것이 아닙니다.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혔고 자신을 시기 질투한 관리들이 자신을 감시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었고, 자신이 계속 하나님께 기도하면 별수 없이 사자굴에 던지움을 당할 것을 알고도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를 이 어려움에서 구원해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일이 잘못될 때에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잘못된 일조차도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믿음 때문입니다.
둘째, 훈련으로 그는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하반절에 보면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에 행하던 대로 다니엘은 기도하고 감사하였습니다. 기도와 감사는 거룩한 습관입니다. 그의 감사는 하루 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감사는 체질이 되어야 하고 성품이 되어야 합니다. 오랜 동안 같은 행위가 반복되면 습관이 되고 습관이 오래가면 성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감사의 체질화를 연습해야 합니다. 감사의 계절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 년 내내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감사의 달 십일월이 시작되었습니다. 감사의 삶은 기쁨의 삶이고 감사의 삶은 천국의 삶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내 삶의 모든 것을 통하여 선을 이루어 가심을 믿음으로 범사에 감사하고 꾸준한 훈련을 통하여 감사가 내 삶의 거룩한 체질로 자리매김하는 이천이십사 년 남은 두 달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